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Starkey Livio Edge 한국 출시에 따른 웨비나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key 그룹 webinar는 2020년 6월 12일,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진행이 됐고요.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진행이 됐는데, 이 <laughs> 웨비나라는 단어가 저도 뭔지 몰랐어요. 솔직히 뭔지 몰랐는데, 웹 세미나, <laughs> 웹하고 세미나의 합성어. 그래서 웨비나 이렇게 됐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보통 신제품 발표나 이런 거에서 <laughs> 진행하는 세미나가 이제 외부로 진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오티콘하고 비슷하게 구글 스트리밍을 통해 가지고 진행이 됐고요. 이렇게 댓글 상호 소통하면서 잘 진행이 됐습니다. 약 1시간 정도의 웨비나가 진행이 됐고요. 진행은 저희 코미디언 이용열이 아니고 저희 Starkey 코리아 대표이사 심상돈 대표님께서 진행을 해주셨어요. 원체 이렇게 얘기하거나 진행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대표님이 직접 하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요번 세미나와 신제품의 키워드를 말씀드리면 두 가지죠. 첫 번째 웨비나, 두 번째는 진정한 인공지능이 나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속속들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신제품 Livio Edge AI 소개를 하면서 글로벌로 협업이 되고, 그 다음에 차세대 AI 기술이 들어가고, 삼성, 아마존, 구글, 애플 이런 이제 대기업들과 이제 협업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먼저 확인해야 될 내용은 엣지 모드입니다. 이게 이제 AI하고 연동이 되는 기능인데, 쉽게 엣지 모드가 뭐냐면은 내가 보청기 쪽을 두 번을 톡톡 두드리면은 이 보청기가 현재 상황을 일단 분석을 한 다음에 현재 상황에서 가장 듣기 좋을 소리를 분석을 해가지고 내보내는 기능이 엣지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 빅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딥러닝을 통해 <laughs> 분석한 소리를 보청기로 다시 싸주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제가 보청기로 엣지 모드를 두 번 탁탁 건드리면은 아, 지금 현재 상황을 분석을 원하는구나 착용자가 라고 이 휴대폰에서 이제 분석을 해서 Starkey가 가지고 있는 딥러닝 센터로 보냅니다. 딥러닝 AI로 현재 상황을 분석해서 보내면은 이 AI가 현재 상황에 가장 맞는 소리를 찾아가지고 다시 휴대폰으로 그 소리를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휴대폰에서 요렇게 소리를 바꿔라라고 명령을 내리면 보청기에서 소리를 현재 상황에 맞게 바꿔줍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현재는 초기 상황이기 때문에 요 딥러닝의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요 딥러닝에서 분석해 놓은 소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 적합하냐 적합하지 않냐는 아직은 모릅니다. 근데 이 딥러닝이라는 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만약에 착용자가 지금 현재 분석해서 온 소리를 들어보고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점수를 매겨가지고 다시 휴대폰을 통해서 요 딥러닝 센터를 보내면은 요 딥러닝 계속 학습을 한다는 얘기예요. 계속 학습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좋다라고 느낀 어떤 보청기 조절 정도를 계속해가지고 더 좋은 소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6개월 전에 탁탁 두드린 거하고 지금 두드리는 거하고 앞으로 1년 뒤에 두드리는 게 소리가 틀리다는 얘기야. 훨씬 더 좋은 소리를 계속해서 발전시킬 수 있다라는 게 이 AI 기술 딥러닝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정말 저 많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기능인데 음성 명령 기능입니다. 이게 보청기가 사이즈가 좀 작고 스마트폰 쓰는 거를 좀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소리를 조정한다거나 아니면 보청기에 달린 요 버튼, 쬐끄만 요 명령어 버튼을 눌러서 조절하는 게 사실 조금은 힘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음성 명령 기능이 들어가면은 소리가 작다 그러면 보청기 소리 올려, 소리가 크다 그러면 보청기 소리 내려, 줄여, 뭐 이런 식의 명령으로 보청기 소리나 뭐 보청기 작동 자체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음 주에 제가 이 제품을 받는데 다음 주에 받으면은 요 기능 먼저 빨리 사용을 해보고 리뷰를 올릴 예정이고요. 이분이 이제 아신 부사장님이죠. Starkey 이제 요 딥러닝을 이제 기술 개발 지휘하신 분이신데, 뭐 요 분이 중점으로 두는 얘기도 그렇습니다. 지금 요 AI 기술이 사실 보청기에 적용된 게 거의 최초고 초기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아주 큰 뭐 메리트를 고객에게 줄 수 있을 수도 있고 주지 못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이게 1년, 2년, 3년, 4년 요 데이터가 쌓이면은 정말로 무서운 보청기에서 기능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도 사실 현재 지금 당장보다는 내년, 내후년이 기다려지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보청기에서 나온 기능 중에 테이블 마이크로폰이라는 기능이 새로 나왔고요. 이 테이블 마이크로폰은 멀리 있는 사람 말을 듣기 어려울 때 이 기계를 놓으면 멀리 있는 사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포낙의 로저펜하고 비슷하고요. 로저펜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렇게 여기 이제 보청기를 낀 사람이 말소리를 듣고 있는데 저거 한번 켜볼까요? 포인터를. 예, 이렇게 보청기를 끼고 있는 사람이 이제 소리를 듣고 있는데 여기 옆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그나마 듣기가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멀리 있는 사람은 직접적으로 듣기에는 뭐 잡음이 섞일 수도 있고 주변이 시끄러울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마이크로폰을 갖다 놓으면 이 테이블 마이크로폰을 내가 설정하면은 여기 녹색 불이 파란색 불이 켜진 것처럼 이 사람이 말하는 것만 집중을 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 두 사람이 말하는 거를 같이 듣고 싶으면 요게 요쪽 방향에 불을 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사람이 하는 말을 요 테이블 마이크로폰이 받아들인 다음에 요 소리를 보청기에 블루투스로 쏴가지고 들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난청자 분들 중에 좀 많은 사람이 모인 데서 회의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떤 컨셉이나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잘 나왔어요. 현재 다른 보청기 회사들에서 만드는 것보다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저도 꼭 한번 빠른 시간 내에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요 리비오 이전 버전이죠. Livio AI에서 나온 요 telecare 기능을 최고급형에서만 사용 가능했는데 이번 Livio Edge부터는 모든 라인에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어떤 인공지능 기능, 테이블 마이크로폰, 그 다음에 건강관리 기능까지 기본형을 구입하시는 분들부터 최고급형을 구입하시는 분들 모두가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전체 이제 <laughs> 내용 끝나고 이제, 우리 Starkey 그룹 홍보모델 영구형이 이제 축하 공연을 해주셨는데, 약간 이게 칠순잔치 느낌이라, 재밌기는 했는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조금 있었고요. 여튼 뭐 전체적으로 마지막 결산을 해보자면은, 이제 잘한 부분에 대한 결산을 해보자면은, 뭐 코로나 시대의 언택트를 통한 신제품 세미나, 그 다음에 웨비나라는 어떤 새로운 트렌드를 보청기 업계에서 이제 만들어가는 리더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이전에 오티콘에서 사실 먼저 시작을 했지만 조금 더 세미나에 가까운 어떤 깔끔한 진행과 시간 진행이 이번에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보청기에 진정한 인공지능이 들어왔구나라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고요. 이번에 Livio Edge가요. 기본 사양 포함해서 모두 적용되는 프리미엄 기능과 <laughs> 예전에 저희가 이렇게 세미나면은 미국 뭐 기술 개발팀 이런 뭐 우리 서양 형들이죠. 서양 형들이 이제 비행기 타고 와서 5분 설명하고 또 미국으로 돌아가시고 이러셨는데, 본사 형들 비행기 안 타고 와도 설명이 가능한 게 이 온라인 세미나의 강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좀 아쉬웠던 부분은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여율이 좀 낮았어요. 한 500분, 맥시멈으로 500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Starkey <laughs> 대리점이, Starkey 이제 자회사 포함해서 대리점이 600개인데 500명은 좀 너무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여기 네 번째 항목처럼 일반 고객들도 조금 참여를 시켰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이 안 돼서 조금 더 아쉬웠습니다. 심상론 대표님께서 직접 진행을 해주셔서 깔끔하게 해주시긴 했는데, 조금 뭐랄까 약간 그 시청자가 보기에는 조금 딱딱했던 부분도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차라리 뭐 우리 연구형이나 아니면 전문 진행하시는 분이 대표님과 같이 진행을 했으면 조금 더 부드럽게 되지 않았겠냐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고요. 요번에 사실 좀 일방적인 좀 세미나로 진행이 됐어요. 그냥 뭐 댓글을 아무리 올려도 여기에 대해서 뭐 아무런 내용 없이 그냥 일방향의 어떤 세미나가 진행이 됐는데, 좀 앞으로 진행되는 세미나들은 쌍방향 소통이 되는 세미나가 되면 좋지 않겠나라는 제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막판 축하 공연, 약간 칠순 공연이었는데 굳이 약간 물음표가 있고요. 조금 제일 아쉬운 건 뭐냐면은 사실 요번에 Livio Edge에서 귀속형 충전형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이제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귀속형 충전형은 9월이나 출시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귀속형 충전형 보청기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앞으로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